안녕하세요. 그냥저냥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식거리로 감자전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감자하고 튀김가루 조금 넣을 거니까 튀김가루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튀김가루 저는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매콤하게 청양고추 한 3, 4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 이제 감자를 이렇게 손질을 했어요. 큰 거 있으면 한 4개, 5개 해서 드셔도 되고, 감자전 좋아하시면 많이 하세요. 자, 이제 강판에다가 이렇게 손 조심하시고 갈아주세요. 자, 이제 감자를 갈았으면 여기 수분을 좀 물기를 좀 빼줄게요. 채반에다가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꼭 짜주세요. 그래야 감자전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자, 이제 물기를 어느 정도 좀 짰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 놓고 이제 부재료를 준비를 할게요. 자, 감자를 짰으면 이제 고추를, 청고추를 저는 매콤하게 먹으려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집에 뭐 호박이나 당근 이런 거 있으면 색깔 내서 먹고 싶다 그러면 야채 좋아하시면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저는 그냥 감자맛만 맛보려고 이렇게 청양고추만 이렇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자, 고추 싫어하는 사람들 저기 하니까 고추를 저는 이렇게 다져줄 거예요. 잘게 잘게 다져줘갖고 매콤하게 먹을게요. 자, 이제 그냥 해도 더 바삭하고 맛있어요. 근데 저는 튀김가루 이제 한 스푼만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야채랑 아까 튀김가루 한 스푼 넣었죠? 그럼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골고루. 자, 이제 여기다가 간을 좀 되게 소금을 톡톡톡 넣어주세요. 자, 소금을 이제 한 꼬집. 저는 이제 간장을 안 찍어 먹을 거니까 두 꼬집만 넣을게요. 자, 이제 소금 넣고 이렇게 했죠. 여러분 심심하게 해서 간장에 양념간장 해서 드셔도 맛있어요. 고추 양념간장 드실 때 청양고추 좀 해서 같이 넣어주세요. 자, 이제 후라이팬 이렇게 달궈주세요. 이렇게 기름을 넉넉하게 이렇게 부어주시고, 네, 후라이팬에 달궈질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자, 이제 후라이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 이렇게 한 주먹 정도 국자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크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크기로 해서 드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겉에가 이제 어느 정도 여기도 익었죠? 그러면 이제 고소하게 하려고 좀 약간 탄 듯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뒤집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뒷면도 어느 정도 노릇노릇 익었나 한번 뒤져볼게요.
아이고, 하다 보면 이게 저기 다 됐어요. 자, 이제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었죠? 그럼 이렇게 해서 접시 준비해 주시고, 자, 접시에 옮겨 볼게요. 여기 들어서 옮기면 감자전 다 부셔지니까 플레이트 이렇게 해놓고 뜨거울 때 조심하시고 이렇게 쭉 해서 맛있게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